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임세휘 목사입니다.
새 날을 주신 하나님
반갑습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4장 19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여 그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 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요, 영원한 권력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구나 깨닫게 됩니다. 영원한 권력이란 건 없어요. 권력의 정점에 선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권력의 정점으로 말미암아 언젠가는 화를 당하게 되고, 또 반대로 비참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권력을 잡기도 하고, 그러니까 인간의 역사가 보여주는, 인간의 역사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세상에 영원한 권력도 없고 영원한 실패도 없으니 힘을 가졌다고 해서 그것으로 교만하고 그것을 마음대로 휘둘지 말고, 또 지금 비참한 자리에 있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비참해질 것처럼 실패한 사람처럼 우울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것이 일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느부갓네살 왕도 바로 그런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왕도요, 권력을 휘두를 때가 있는가 하면 권력의 자리에서 내쫓길 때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느부갓네살이 바로 그런 상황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얼마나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랑하던 사람이었습니까? 천하를 호령했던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냐면 그의 말 한마디면 바벨론 제국의 모든 고위 공직자들을 비롯한 평민들까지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다 모여서 그가 세운 금신상에 절을 해야만 했어요. 그 명령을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풀무불에 던져져서 불에 활활 타 죽임을 당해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소불위의 권력인지, 그의 말 한마디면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를 살리고 아주 대단한 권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가 읽어본 본문 앞절에서 이 꿈을 꿉니다. 그 꿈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느부갓네살 왕이 창대하여서 이 나무가 하늘에 닿을 정도로 창대했다. 그리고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이게 느부갓네살 왕을 상징하는 나무예요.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다. 아니, 이 나무가 얼마나 창대하였으면 어디서나 보일 정도로 이게 크게 자랐겠습니까? 21절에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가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 왕의 영향력이 작은 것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세세하게 미친다는 거예요. 그렇게 권력을 휘두르던 사람이 느부갓네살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권력을 다스리던, 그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됩니까? 권력에서 쫓겨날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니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이 여전히 교만하였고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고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를 권력의 자리에서 쫓아내셨다는 거예요. 권력의 자리에서 쫓겨난 느부갓네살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25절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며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자랑했는데요. 그 무소불위의 권력에서 쫓겨난 느부갓네살이 너무나 초라해지는 거예요. 한순간에 초라해지는 거예요. 들짐승과 함께 살고 하늘 이슬에 젖어서 밖에서 짐승처럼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 이전에요, 들짐승들을 쉬게 하고 하늘의 새들을 깃들고 평안을 주던 그 영향력을 세세하게 미치던 느부갓네살의 권력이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쫓겨났을 때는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이 들짐승과 다를 바가 없이 비참한 처지에 놓이게 될 것이다. 오늘 다니엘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25절에 중반절부터 묵상하실 때 정말 주의 깊게 묵상할 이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지극히 높으신 이가, 이것이 누구입니까? 우리 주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니까요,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이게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냥 말씀으로 베어 없애라 하면 이 느부갓네살 왕의 권력이 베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만 하시면 무소불위의 권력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내가 손에 움켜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권력의 정점이요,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누구에게든지 주실 것이다. 오늘 다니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앞에 두려움을 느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권력을 잡고 우리가 힘이 생기고 우리가 영향력이 생겼을 때요, 그 권력이, 그 힘이, 그 영향력이 나에게 영원히 주어지는 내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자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요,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지고 싶은 거예요. 야, 네 권력이 영원할 줄 아느냐? 네 권력이 네 거 같으냐? 내가 잠시 너에게 맡겨준 거야. 이 맡겨준 권력이 너 영원하게 네가 휘두를 수 있을 줄 알았니? 천만에. 너희에게 영원한 권력은 없어. 너희에게 영원한 힘은 없어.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만 영원한 권력과 영원한 힘의 원천이야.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때를 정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권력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반대로요, 영원한 패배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권력을 주시는 때는 그 권력을 가지고 많은 이들을 먹이고 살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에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우리를 낮추시고 우리를 잠잠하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의 때가 있겠지 하면 그때와 그 시기를 기다리는 성도, 성숙한 성도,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가 휘두를 수 있는 영원한 권력이 하나도 없음을 우리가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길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 일상생활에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만 드러내는 복되고 귀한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모든 길흉화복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드러내지 않도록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실 때 우리 수험생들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모든 길흉화복을 주관하시고 또 섭리 가운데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풍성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그냥 시험 잘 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하나님의 큰 계획과 하나님의 큰 섭리와 하나님의 큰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